존경하는 서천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부하는 도의원, 봉사하는 도의원 한경석 인사드립니다. 농어촌의 현실을 직시하고 작지만 강한 농어촌으로 발전하는 서천군의 초석을 다지기 위하여 도의원 선거에 입후보하였습니다. 저는 대학 생활 중 총학생회장에 당선되어 폭넓은 리더십을 함양할 수 있었고, 졸업 후 중견기업에서 해외 영업 업무를 수행하면서 글로벌 비즈니스를 배우고 실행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모 제조기업 대표이사로 취임하여 다년간 미국 주요 산업도시와 유럽 전역을 발로 뛰며 시장 개척을 하는 등 역량을 다져왔음을 자부합니다. 이때 경기 신용보증재단으로부터 수상한 자랑스러운 중소기업인 상을 아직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효율과 효용성을 생명으로 여기는 산업계에서 잔뼈가 굵은 제가 인구 급감과 고령화 사회로 치닫고 있는 서천군의 위기를 타개하고 나아가 미래 발전을 도모해야 한다는 사명감에서 출마했습니다. 9년 전 귀향한 이래 어르신을 위한 이불 빨래 봉사, 어린이 등굣길 교통안전봉사, 사회복지 공동모금 등 봉사활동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으며 국민과 함께하는 문화예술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경영, 경제, 산업, 에너지 등의 분야의 지식을 인정받아 한국폴리텍대학 인천 캠퍼스에서 3년간 외래교수로 출강하여 학생들과 어우러지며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기차 혹은 승용차로 출퇴근하며 단 한 차례도 지각하는 일이 없을 정도로 열정적이었으며 성실했습니다. 풍부한 경험과 지식 바탕 위에 선공후사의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오로지 국민의 행복을 위해 일하고 충남 도정을 견제 감시하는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겠습니다. 충남도의회 내에 인구소멸 TF팀 구성하여 활동하겠습니다. 농어촌 인구 격감 요인 심층 분석 및 인구 증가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지역균형발전기금을 조성하고 예산 확보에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농어촌 고부가가치 산업 집중 투자 및 지역 특산물 판로를 확보하겠습니다.
어르신 돌봄 서비스 확대 및 청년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겠습니다. 농어촌 인구 고령화에 따른 사회복지 수요 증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등 종사하시는 분들의 처우 개선에도 노력하겠습니다. 청년의 일자리 창출을 위하여 서천군을 도와 유망한 기업을 지속적으로 유치할 뿐만 아니라 창업 지원에도 힘쓰겠습니다. 서천군 신청사 완공으로 얻어지는 공간을 활용하여 창업 인큐베이터를 개설함으로써 지역 청년들에게 창업의 꿈을 갖게 하고 실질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주택, 문화공간 등 청년들의 정주 여건을 개선시키기 위한 예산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서천, 비인, 판교, 도심 재구조화 사업과 도시정비사업 예산 확보에 힘쏟겠습니다. 아름답고 쾌적한 도시 환경 조성을 통한 살기 좋은 서천을 건설하여 군민의 삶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서천 휴먼시 아파트, 천산 아파트, 제1아파트 주변에 공영주차장을 신설하여 만성 주차난을 해소토록 하겠습니다. 고하루 아파트 진입로 개선 및 공원 조성을 하고 판교천을 시민들의 운동 및 휴식 공간으로 거듭나도록 수변 공원 조성을 위한 예산을 확보하겠습니다. 판교 시간이 멈춘 마을을 충청남도 문화지구로 지정하고 전통음식 및 관광 특화단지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지만 강한 농어촌, 살기 좋은 서천을 만들기 위해서는 도지사, 도의원, 서천군이 서로 협력하고 공동 대응함으로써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힘센 김태흠, 힘찬 한경석이가 힘을 모으고 서천군과 함께 미래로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서천의 미래발전 한경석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